네, 서술형 일 번 시작합니다. 일단 삼 차 방정식 x세제곱 빼기 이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사는 영이라는 식이 있고, 이때 세 근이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삼 차 방정식의 근이 알파, 베타, 감마라는 것은 알파 세제곱 빼기 이 알파 제곱 더하기 삼 알파 빼기 사가 영이라는 소리고, 또 베타 세제곱 빼기 이 베타 제곱 더하기 삼 베타 빼기 사가 영이라는 소리고, 감마 세제곱 마이너스 이 감마 제곱 더하기 삼 감마 빼기 사가 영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은 이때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문제에서 보면 알파 제곱 빼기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 빼기 더하기 일, 감마 제곱 빼기 감마 더하기 일, 이 식을 우리가 구해야 하는데, 지금 우리가 이 알파 세제 삼 차식, 알파에 대한 삼 차식 얘가 영인 걸 알고, 알고 있으니까 영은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제곱 더하기 삼 알파 빼기 사, 얘를 우리가 지금 알파 제곱 빼기 알파 더하기 일, 이 값을 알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값으로 최대한 묶어줄 거예요. 그럼 쌤이 알파로 묶으면은 지금 알파 제곱 빼기 알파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 왜냐하면 알파 삼 차가 있었으니까 요렇게 삼 차가 하나 되고, 지금 마이너스 이 알파 제곱이었는데 지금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됐으니까 마이너스 알파 제곱 한 개만 남고, 삼 알파였는데 일 알파니까 이 알파가 남고, 상수항은 변함이 없어요. 그러면 얘를 지금 앞에는 그대로 두고 뒤에서 한 번 더 알파 제곱 빼기 알파 더하기 일을 묶어낼 건데, 얘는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일에서 마이너스 알파 제곱은 없어졌고 이 알파는 지금 알파가 됐으니까 알파 하나만 남고, 상수항 마이너스 사는 지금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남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거는 알파 제곱 빼기 알파 더하기 일이니까 얘를 공통으로 있으니 묶어주면 이 되고 알파 빼기 삼이 됩니다. 그럼 이때 우리가 이 식에서 영과 마지막 이 식을 비교해보면은, 이 식을 보면 알파 제곱 빼기 알파 더하기 일에 알파 빼기 일은 마이너스의 알파 빼기 삼이고, 얘에서 양변을 알파 빼기 일로 나누어 주면 마이너스 알파 빼기 일분의 알파 빼기 삼이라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알파 제곱 빼기 알파 더하기 일이 아래와 같은 식으로 유도가 되었는데, 마찬가지 베타에 대한 이 차식, 감마에 대한 이 차식도 알파처럼 하면은 같은 모양이 돼, 나오겠죠. 이때 우리가 이 노란색 식을 다시 쓰면 마이너스 알파 빼기 일분의 알파 빼기 삼, 마이너스 베타 빼기 일분의 베타 빼기 삼, 마이너스 감마 빼기 일분의 감마 빼기 삼 이라고 쓸 수 있고, 얘를 합쳐버리면 마이너스 알파 빼기 일, 베타 빼기 일, 감마 빼기 일 분의 알파 빼기 삼, 베타 빼기 삼, 감마 빼기 삼 이라는 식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때 분모도 전개하고 분자도 전개한 다음에 우리가 삼 차 방정식 x세제곱 빼기 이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사 얘에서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유도해서 아래 지금 우리가 전개한 식의 또 전개해서 값을 대입을 해도 돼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우리가 지금 노란색 밑줄 친 이 식이 근이 알파, 베타, 감마니까 얘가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x 빼기 감마와 같은 식이겠죠. 맞나요? 얘가 영은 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이 삼 차식과 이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x 빼기 감마랑 같은 값인데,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게 알파 빼기 일, 베타 빼기 일, 감마 빼기 일, 감마, 알파 빼기 삼, 베타 빼기 삼, 감마 빼기 삼에서 얘를, 얘를 여기다가 x에 우리가 일을 넣으면, x에 일을 넣으면 얘가 일 빼기 알파, 일 빼기 베타, 일 빼기 감마가 되겠죠. 근데 이 값은 무엇이냐? 여기에 일을 넣은 값이겠죠. 여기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이, 즉 일 빼기 알파, 일 빼기 베타, 일 빼기 감마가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하고, 구해야 되는 거는 아래식이니까 선생님 식을 바꿔줄 건데 마이너스 일 빼기 알파로 바꿔야겠죠. 그 다음에 일 빼기 베타로 바꾸려면은 마이너스가 붙겠죠. 그 다음에 감마 빼기를 일 빼기 감마로 바꾸면은 다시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위의 식도 선생님이 바꿔줄 건데 어떻게 바꿔줄 거냐면은 마이너스 알파 빼기 삼을 삼 빼기 알파로 바꾸면서 마이너스가 나가고, 베타 빼기 삼을 삼 빼기 베타로 바꾸면서 플러스가 되고, 감마 빼기 삼이 삼 빼기 감마가 되면서 다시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붙고, 여기서 지금 분모 분자 둘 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양수로 바뀌겠죠. 근데 지금 이제 그러면 분모가 일 빼기 알파, 일 빼기 베타, 일 빼기 감마인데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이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지금 삼 빼기 알파, 삼 빼기 베타, 삼 빼기 감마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그러면 지금 이 녹색식에다가 x에 삼을 넣은 값이면 되겠죠. 이, 이 녹색식에 삼을 넣으면 삼 빼기 알파, 삼 빼기 베타, 삼 빼기 감마가 되고, 이 값은 지금 이 녹색식에다가 삼을 넣은 값과 같겠죠. 아마 넣으면 십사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답은 칠이 됩니다.